지금 이야기에 머리가 지끈거리고 계신가요? 집을 한두 채 가지고 있을 뿐인데 취득세, 종부세, 양도소득세까지 어느 순간 내가 세금의 늪에 빠져버린 건 아닌지 걱정이 되실 때가 많으실 겁니다. 그런데요, 올해부터 달라지는 규정 하나 때문에 같은 집이라도 세금이 수천만 원씩 차이 나는 경우가 생깁니다. 어쩌면 이 영상이 당신의 노후 재산을 지키는 중요한 시작점이 될지도 모릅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될 것 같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끝까지 보시면 지금 당신에게 필요한 핵심 정보가 분명히 보이실 겁니다. 먼저 많은 분들이 가장 혼란스러워하시는 취득세 이야기부터 시작해 보겠습니다. 요즘 다주택자 규제가 한층 더 복잡해졌습니다. 특히 등록 임대주택을 보유하고 계신 분들, 다른 집을 새로 취득할 때 조심하셔야 합니다. 등록 임대주택도 주택수에 포함되어 취득세 중과세율이 적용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예외도 있습니다. 만약 지방에 있는 공시가격 이억 원 이하의 다세대 주택이라면 주택수에서 제외될 수 있는 길이 열려 있습니다. 이 점을 모르고 계약서를 쓰면 수천만 원의 세금을 더 내야 할 수도 있으니 미리 정확히 확인해 두시는 게 중요합니다. 또 한 가지 자주 묻는 부분이 주거용 오피스텔입니다. 취득세만 놓고 보면 오피스텔은 주택이 아닌 부동산으로 분류됩니다. 그래서 다른 주택을 살 때처럼 취득세 중과세율이 아니라 일반 세율 사 퍼센트가 적용됩니다. 하지만 이 오피스텔이 재산세 과세 시에는 주택분으로 분류될 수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다음 주택을 살 때 주택수에 포함되어 취득세 중과 대상이 됩니다. 많은 분들이 이렇게 묻습니다. 같은 오피스텔인데 어떻게 세금이 다르게 나오나요? 결국 용도와 실제 사용 현황에 따라 과세 방식이 달라진다는 점을 기억해 두셔야 합니다. 또 하나, 재개발이나 재건축이 완료된 주택에 대해 혹시 여러 채를 동시에 취득하셨더라도 이 경우에는 원시 취득으로 보기 때문에 취득세 중과가 적용되지 않습니다. 이 점은 은근히 모르시는 분들이 많아 꼭 기억해 두시길 바랍니다. 다음은 종합부동산세, 흔히 종부세라 부르는 세금입니다. 종부세는 고가 주택을 여러 채 보유한 분들이 가장 크게 체감하는 세금 부담일 텐데요. 먼저 주거용 오피스텔은 재산세가 주택분으로 과세될 때만 종부세 합산 대상이 됩니다. 만약 사무실로 사용 중이라면 종부세 대상에서 빠질 수 있습니다. 이 차이를 모르고 무턱대고 보유했다가 뒤늦게 수백만 원의 세금을 부과받는 사례가 매년 발생합니다. 그리고 상속주택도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혹시 부모님으로부터 집을 물려받으셨나요? 이 경우 상속받은 주택은 상속일로부터 오 년 동안 일 세대 일 주택 판정에서 제외됩니다. 덕분에 공제 혜택과 세액 공제를 받을 수 있습니다. 단, 이 특례를 받으려면 종부세 합산 배제 특례 신청을 꼭 하셔야 합니다. 신청하지 않으면 그냥 다주택으로 간주되어 종부세가 크게 부과됩니다. 이건 정말 많은 분들이 실수하시는 부분입니다. 이제 많은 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시는 양도소득세 이야기를 해볼까요? 먼저 사실혼 배우자의 주택은 법적으로 한 세대 주택수에 포함되지 않습니다. 따라서 배우자가 주택을 가지고 있어도 본인의 일 세대 일 주택 비과세 요건에는 영향이 없다는 점 기억해 두시면 좋습니다. 또 하나 중요한 조건이 있습니다. 비과세를 위해선 일정 기간 거주 요건을 충족해야 하는데요. 이 요건은 국세청에서 발간한 주택과 세금 책자 부록에 가장 최신 정보로 정리되어 있습니다. 꼭 한번 확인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상속으로 주택을 취득한 경우 일반 주택을 먼저 팔 때 상속주택은 없는 것으로 보고 비과세 혜택을 인정합니다. 단 상속주택이 여러 채라면 선순위에 해당하는 상속주택 한 채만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이 부분도 오해가 많은데요. 꼭 순위를 잘 따져보시길 바랍니다. 또 하나, 혼인 합가 특례가 올해부터 달라졌습니다. 이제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십일일 이후 양도분부터는 혼인 합가일로부터 십 년 이내에 주택을 양도하면 비과세 혜택을 적용받을 수 있습니다. 혼인 합가를 하신 분들은 매도 시점과 신고 시점을 꼼꼼히 따져보셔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비과세 요건을 충족했어도 만약 양도가액이 십이억 원을 초과하거나 특례를 적용받으신 경우에는 양도소득세 신고를 하시는 것이 안전합니다. 이렇게 신고를 해두면 나중에 불필요한 추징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 이 이야기는 제가 몇 해 전 상담했던 김영수 어르신의 사례입니다. 올해 일흔두 살이 되신 김 어르신은 평생을 공무원으로 성실히 살아오셨습니다. 퇴직 후에는 자식들 걱정 덜어주고자 퇴직금으로 작은 아파트 두 채를 마련해 임대 수익으로 노후를 보내고 계셨습니다. 그런데 지난해 재개발 완공으로 새 아파트를 추가로 취득하게 되면서 취득세가 예상보다 훨씬 많이 부과됐습니다. 처음에는 이건 무슨 잘못 계산한 거 아니냐며 구청 세무과에 항의도 해보셨습니다. 하지만 등록, 임대주택이 다른 주택 취득 시 주택수에 포함된다는 규정 때문에 기존에 보유하던 작은 임대주택이 취득세 중과 대상이 되는 걸 뒤늦게야 알게 되셨습니다. 그때 어르신은 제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냥 늙어서 그런 줄만 알았는데 어느새 이렇게 복잡하게 변해버린 줄 몰랐어요. 이 사례처럼 재개발로 인한 원시 취득과 기존 등록 임대주택의 중과 규정에 얽히면 처음부터 꼼꼼히 시뮬레이션하지 않으면 수천만 원의 세금을 더 내야 하는 상황이 생깁니다. 또 다른 사례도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은자 할머니는 남편과 사별하신 오래된 단독주택에 혼자 사셨습니다. 몇 년 전 자녀들이 모은 돈으로 근처에 있는 작은 오피스텔을 한 채 구입하셨는데 재산세를 내실 때는 주택이 아닌 업무용 오피스텔로 과세가 되더니 종합부동산세 부과 고지서에는 주택으로 합산되어 나왔습니다. 할머니는 고지서를 들고 오셔서 한참을 우시며 물으셨습니다. 같은 건물인데 왜 이렇게 다르게 보는 건가요? 결국 이 오피스텔은 실제 거주 용도로 일부 사용이 확인되어 종부세가 합산 과세된 것이었습니다. 이처럼 오피스텔은 취득세, 재산세, 종부세, 양도세에서 각기 다른 기준으로 주택 여부를 따지기 때문에 전문가의 상담 없이는 정확히 알기 어렵습니다. 혹시라도 나는 세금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이 계시면 부끄러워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오히려 지금부터라도 하나하나 차근차근 점검하시면 됩니다. 많은 분들이 이렇게 묻습니다. 오피스텔은 그냥 주택으로 치면 되는 거 아닌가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그렇게 단순히 구분할 수 없습니다. 취득세 계산할 때는 주택이 아니지만 재산세나 종부세, 양도세에서는 실제 용도와 과세 기준에 따라 주택으로 분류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매도 시기, 임대 여부, 거주 형태까지 모두 꼼꼼히 따져야 합니다. 또 어떤 분들은 이렇게 물으십니다. 상속받은 집은 무조건 주택수에 들어가나요? 간단히 말하자면 상속주택은 상속일로부터 오 년 동안은 주택수에서 제외됩니다. 그 기간 안에 일반 주택을 팔면 비과세 혜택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오 년이 지나면 주택수에 포함됩니다. 상생임대주택은 따로 임대사업자 등록 안 해도 되나요? 많은 분들이 헷갈려 하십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임대사업자 등록 없이 직전 임대차 계약이 일 년 육 개월 이상, 상생임대차 계약이 이 년 이상 유지되며 임대료 증액이 오 퍼센트 이내면 비과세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이 규정을 꼭 기억해 두시면 좋겠습니다. 또 이렇게 질문하십니다. 그럼 상생임대주택 여러 채면 다 혜택 주나요? 아쉽게도 여러 채의 상생임대주택을 보유하셔도 최종적으로 남은 한 채에만 비과세 혜택이 적용됩니다. 나머지는 일반 과세 규정이 적용됩니다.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질문이 있습니다. 비과세라고 들었는데 신고는 꼭 해야 하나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원칙적으로는 비과세 양도는 신고 의무가 없지만 양도가액이 십이억 원을 넘거나 특례를 적용받으셨다면 신고하는 것이 안전합니다. 신고를 하면 나중에 불필요한 가산세나 추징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 제 오늘 긴 이야기의 핵심을 천천히 정리해 보겠습니다. 혹시 지금 머릿속이 복잡하신가요? 괜찮습니다. 한 번에 다 이해하실 필요 없습니다. 중요한 건 당신이 오늘 이 내용을 처음으로 마주하셨다는 점입니다. 그것만으로도 큰 걸음을 내디디신 겁니다. 첫째, 세는 등록, 임대주택이 주택수에 포함되면 중과세율이 적용됩니다. 하지만 공시가격 이억 원 이하의 지방 다세대 주택은 예외가 있습니다. 또 재개발 재건축 완공주택은 원시 취득으로 보아 중과가 면제됩니다. 둘째, 주거용 오피스텔은 취득세에서는 주택이 아니지만 재산세, 종부세, 양도세에서는 주택으로 분류될 수 있다는 점을 꼭 기억해 주세요. 용도와 실제 거주 여부에 따라 달라집니다. 셋째, 종합부동산세는 상속주택에 오 년간의 유예기간이 있으며 종부세 합산 배제 신청을 하셔야 세금 부담을 줄일 수 있습니다. 넷째, 양도소득세에서는 사실혼 배우자의 주택은 주택수에서 빠집니다. 또 상속주택을 보유 중이라면 먼저 일반주택을 양도할 때 상속주택은 없는 것으로 간주됩니다. 단, 여러 채 상속받으셨다면 선순위 한 채만 비과세 특례가 적용됩니다. 다섯째, 혼인 합가 특례가 달라졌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십일일 이후 양도분부터는 혼인 합가일로부터 십 년 이내에 주택을 매도하면 비과세 혜택이 적용됩니다. 여섯째, 상생임대주택은 임대사업자 등록 없이도 요건 충족 시 비과세 혜택과 장기보유 특별공제 사 퍼센트가 적용됩니다. 단, 여러 채 보유해도 최종적으로 남은 한 채만 혜택을 받습니다. 마지막으로 비과세라도 양도가액이 크거나 특례를 적용받으셨다면 꼭 신고를 하셔야 안전하다는 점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혹시 오늘 영상이 당신에게 조금 벅차게 느껴지셨나요? 괜찮습니다. 세금이라는 건 늘 우리를 압도하고 두렵게 만드는 단어입니다. 하지만 기억해주세요. 이 복잡한 규정들도 결국은 당신이 평생 모은 소중한 자산을 더 지키고 더 존중하기 위해 만들어진 제도입니다. 어느새 세금 고지서에 적힌 숫자 하나에도 가슴이 쿵 내려앉는 순간들이 있으셨을 겁니다. 나도 모르게 그냥 아무거나 내버리자고 체념하셨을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요, 당신은 이미 삶의 많은 것을 지혜롭게 버텨오신 분이십니다. 이 복잡한 숫자와 규정도 분명히 이해하고 관리하실 수 있습니다. 오늘 이야기 중에 하나라도 마음에 남았다면 그것만으로 충분합니다. 지금 이 순간부터 당신의 노후 재산은 더 안전해질 겁니다. 혹시 영상 속 내용이 필요하신 분이 떠오르신다면 함께 나누어 주세요. 그리고 댓글로 당신의 이야기도 들려주시면 저도 또 다른 이야기를 준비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이 채널이 더 많은 분들께 다가갈 수 있는 작은 힘이 됩니다. 작은 실천이 건강하고 든든한 노후를 지켜갑니다. 혹시 요즘 이렇게 복잡한 세금 이야기에 머리가 지끈거리고 계신가요? 집을 한두 채 가지고 있을 뿐인데 취득세, 종부세, 양도소득세까지 어느 순간 내가 세금의 늪에 빠져버린 건 아닌지 걱정이 되실 때가 많으실 겁니다.
원래 그렇게 하기로 했잖아.
그런데요, 올해부터 달라지는 규정 하나 때문에 같은 집이라도 세금이 수천만 원씩 차이 나는 경우가 생깁니다.
정부가 그래 얘기했잖아. 그래.
어쩌면 이 영상이 당신의 노후 재산을 지키는 중요한 시작점이 될지도 모릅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될 것 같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끝까지 보시면 지금 당신에게 필요한 핵심 정보가 분명히 보이실 겁니다. 먼저 많은 분들이 가장 혼란스러워하시는 취득세 이야기부터 시작해 보겠습니다. 요즘 다주택자 규제가 한층 더 복잡해졌습니다. 특히 등록 임대주택을 보유하고 계신 분들, 다른 집을 새로 취득할 때 조심하셔야 합니다. 등록 임대주택도 주택수에 포함되어 취득세 중과세율이 적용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예외도 있습니다. 만약 지방에 있는 공시가격 이억 원 이하의 다세대 주택이라면 주택수에서 제외될 수 있는 길이 열려 있습니다. 이 점을 모르고 계약서를 쓰면 수천만 원의 세금을 더 내야 할 수도 있으니 미리 정확히 확인해 두시는 게 중요합니다. 또 한 가지 자주 묻는 부분이 주거용 오피스텔입니다. 취득세만 놓고 보면 오피스텔은 주택이 아닌 부동산으로 분류됩니다. 그래서
새치 염색 절대 하지 마세요. 이젠 새치 염색 없이도 평생 까맣고 풍성한 머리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이 블랙 계란 단백질 샴푸만 있으면요. 세정만 해주는 일반 샴푸는 이제 그만. 계란 백 개 분량의 단백질이 하얗게 비어있는 모발 속을 까맣게 채워주는 샴푸 닥터란으로 딱 삼 주만 감아보세요. 희끗희끗 지겹게 자라던 흰머리가 보이세요? 새까맣게 자라나기 시작합니다. 대한민국 대표 동안 연예인 이석훈, 오윤아가 추천하는 그 샴푸 맞고요. 검은 머리를 유지해주는 블랙푸드 오 종이 함유된 그 샴푸 맞습니다. 샴푸 하나로 평생 새치 염색을 안 해도 된다니 얼마나 좋나요? 이제 블랙 계란 샴푸 닥터란으로 지금 당장 젊어지세요.
다른 주택을 살 때처럼 취득세 중과세율이 아니라 일반 세율 사 퍼센트가 적용됩니다. 하지만 이 오피스텔이 재산세 과세 시에는 주택분으로 분류될 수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다음 주택을 살 때 주택수에 포함되어 취득세 중과 대상이 됩니다. 많은 분들이 이렇게 묻습니다. 같은 오피스텔인데 어떻게 세금이 다르게 나오나요? 결국 용도와 실제 사용 현황에 따라 과세 방식이 달라진다는 점을 기억해 두셔야 합니다. 또 하나, 재개발이나 재건축이 완료된 주택에 대해 혹시 여러 채를 동시에 취득하셨더라도 이 경우에는 원시 취득으로 보기 때문에 취득세 중과가 적용되지 않습니다. 이 점은 은근히 모르시는 분들이 많아 꼭 기억해 두시길 바랍니다. 다음은 종합부동산세, 흔히 종부세라 부르는 세금입니다. 종부세는 고가 주택을 여러 채 보유한 분들이 가장 크게 체감하는 세금 부담일 텐데요. 먼저 주거용 오피스텔은 재산세가 주택분으로 과세될 때만 종부세 합산 대상이 됩니다. 만약 사무실로 사용 중이라면 종부세 대상에서 빠질 수 있습니다. 이 차이를 모르고 무턱대고 보유했다가 뒤늦게 수백만 원의 세금을 부과받는 사례가 매년 발생합니다. 그리고 상속주택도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혹시 부모님으로부터 집을 물려받으셨나요? 이 경우 상속받은 주택은 상속일로부터 오 년 동안 일 세대 일 주택 판정에서 제외됩니다. 덕분에 공제 혜택과 세액 공제를 받을 수 있습니다. 단, 이 특례를 받으려면 종부세 합산 배제 특례 신청을 꼭 하셔야 합니다. 신청하지 않으면 그냥 다주택으로 간주되어 종부세가 크게 부과됩니다. 이건 정말 많은 분들이 실수하시는 부분입니다. 이제 많은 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시는 양도소득세 이야기를 해볼까요? 먼저 사실혼 배우자의 주택은 법적으로 한 세대 주택수에 포함되지 않습니다. 따라서 배우자가 주택을 가지고 있어도 본인의 일 세대 일 주택 비과세 요건에는 영향이 없다는 점 기억해 두시면 좋습니다. 또 하나 중요한 조건이 있습니다. 비과세를 위해선 일정 기간 거주 요건을 충족해야 하는데요. 이 요건은 국세청에서 발간한 주택과 세금 책자 부록에 가장 최신 정보로 정리되어 있습니다. 꼭 한번 확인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상속으로 주택을 취득한 경우 일반 주택을 먼저 팔 때 상속주택은 없는 것으로 보고 비과세 혜택을 인정합니다. 단 상속주택이 여러 채라면 선순위에 해당하는 상속주택 한 채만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이 부분도 오해가 많은데요. 꼭 순위를 잘 따져보시길 바랍니다. 또 하나, 혼인 합가 특례가 올해부터 달라졌습니다. 이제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십일일 이후 양도분부터는 혼인 합가일로부터 십 년 이내에 주택을 양도하면 비과세 혜택을 적용받을 수 있습니다. 혼인 합가를 하신 분들은 매도 시점과 신고 시점을 꼼꼼히 따져보셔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비과세 요건을 충족했어도 만약 양도가액이 십이억 원을 초과하거나 특례를 적용받으신 경우에는 양도소득세 신고를 하시는 것이 안전합니다. 이렇게 신고를 해두면 나중에 불필요한 추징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 이 이야기는 제가 몇 해 전 상담했던 김영수 어르신의 사례입니다. 올해 일흔두 살이 되신 김 어르신은 평생을 공무원으로 성실히 살아오셨습니다. 퇴직 후에는 자식들 걱정 덜어주고자 퇴직금으로 작은 아파트 두 채를 마련해 임대 수익으로 노후를 보내고 계셨습니다. 그런데 지난해 재개발 완공으로 새 아파트를 추가로 취득하게 되면서 취득세가 예상보다 훨씬 많이 부과됐습니다. 처음에는 이건 무슨 잘못 계산한 거 아니냐며 구청 세무과에 항의도 해보셨습니다. 하지만 등록, 임대주택, 다른 주택 취득 시 주택수에 포함된다는 규정 때문에 기존에 보유하던 작은 임대주택이 취득세 중과 대상이 되는 걸 뒤늦게야 알게 되셨습니다. 그때 어르신은 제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냥 늙어서 그런 줄만 알았는데 어느새 이렇게 복잡하게 변해버린 줄 몰랐어요. 이 사례처럼 재개발로 인한 원시 취득과 기존 등록 임대주택의 중과 규정에 얽히면 처음부터 꼼꼼히 시뮬레이션하지 않으면 수천만 원의 세금을 더 내야 하는 상황이 생깁니다. 또 다른 사례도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은자 할머니는 남편과 사별하신 오래된 단독주택에 혼자 사셨습니다. 몇 년 전 자녀들이 모은 돈으로 근처에 있는 작은 오피스텔을 한 채 구입하셨는데 재산세를 내실 때는 주택이 아닌 업무용 오피스텔로 과세가 되더니 종합부동산세 부과 고지서에는 주택으로 합산되어 나왔습니다. 할머니는 고지서를 들고 오셔서 한참을 우시며 물으셨습니다. 같은 건물인데 왜 이렇게 다르게 보는 건가요? 결국 이 오피스텔은 실제 거주 용도로 일부 사용이 확인되어 종부세가 합산 과세된 것이었습니다. 이처럼 오피스텔은 취득세, 재산세, 종부세, 양도세에서 각기 다른 기준으로 주택 여부를 따지기 때문에 전문가의 상담 없이는 정확히 알기 어렵습니다. 혹시라도 나는 세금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이 계시면 부끄러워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오히려 지금부터라도 하나하나 차근차근 점검하시면 됩니다. 많은 분들이 이렇게 묻습니다. 오피스텔은 그냥 주택으로 치면 되는 거 아닌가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그렇게 단순히 구분할 수 없습니다. 취득세 계산할 때는 주택이 아니지만 재산세나 종부세, 양도세에서는 실제 용도와 과세 기준에 따라 주택으로 분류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매도 시기, 임대 여부, 거주 형태까지 모두 꼼꼼히 따져야 합니다. 또 어떤 분들은 이렇게 물으십니다. 상속받은 집은 무조건 주택수에 들어가나요? 간단히 말하자면 상속주택은 상속일로부터 오 년 동안은 주택수에서 제외됩니다. 그 기간 안에 일반 주택을 팔면 비과세 혜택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오 년이 지나면 주택수에 포함됩니다. 상생임대주택은 따로 임대사업자 등록 안 해도 되나요? 많은 분들이 헷갈려 하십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임대사업자 등록 없이 직전 임대차 계약이 일 년 육 개월 이상, 상생임대차 계약이 이 년 이상 유지되며 임대료 증액이 오 퍼센트 이내면 비과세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이 규정을 꼭 기억해 두시면 좋겠습니다. 또 이렇게 질문하십니다. 그럼 상생임대주택 여러 채면 다 혜택 주나요? 아쉽게도 여러 채의 상생임대주택을 보유하셔도 최종적으로 남은 한 채에만 비과세 혜택이 적용됩니다. 나머지는 일반 과세 규정이 적용됩니다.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질문이 있습니다. 비과세라고 들었는데 신고는 꼭 해야 하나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원칙적으로는 비과세 양도는 신고 의무가 없지만 양도가액이 십이억 원을 넘거나 특례를 적용받으셨다면 신고하는 것이 안전합니다. 신고를 하면 나중에 불필요한 가산세나 추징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 제 오늘 긴 이야기의 핵심을 천천히 정리해 보겠습니다. 혹시 지금 머릿속이 복잡하신가요? 괜찮습니다. 한 번에 다 이해하실 필요 없습니다. 중요한 건 당신이 오늘 이 내용을 처음으로 마주하셨다는 점입니다. 그것만으로도 큰 걸음을 내디디신 겁니다. 첫째, 세는 등록, 임대주택이 주택수에 포함되면 중과세율이 적용됩니다. 하지만 공시가격 이억 원 이하의 지방 다세대 주택은 예외가 있습니다. 또 재개발 재건축 완공주택은 원시 취득으로 보아 중과가 면제됩니다. 둘째, 주거용 오피스텔은 취득세에서는 주택이 아니지만 재산세, 종부세, 양도세에서는 주택으로 분류될 수 있다는 점을 꼭 기억해 주세요. 용도와 실제 거주 여부에 따라 달라집니다. 셋째, 종합부동산세는 상속주택에 오 년간의 유예기간이 있으며 종부세 합산 배제 신청을 하셔야 세금 부담을 줄일 수 있습니다. 넷째, 양도소득세에서는 타실혼 배우자의 주택은 주택수에서 빠집니다. 또 상속주택을 보유 중이라면 먼저 일반주택을 양도할 때 상속주택은 없는 것으로 간주됩니다. 단, 여러 채 상속받으셨다면 선순위 한 채만 비과세 특례가 적용됩니다. 다섯째, 혼인 합가 특례가 달라졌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십일일 이후 양도분부터는 혼인 합가일로부터 십 년 이내에 주택을 매도하면 비과세 혜택이 적용됩니다. 여섯째, 상생임대주택은 임대사업자 등록 없이도 요건 충족 시 비과세 혜택과 장기보유 특별공제 사 퍼센트가 적용됩니다. 단, 여러 채 보유해도 최종적으로 남은 한 채만 혜택을 받습니다. 마지막으로 비과세라도 양도가액이 크거나 특례를 적용받으셨다면 꼭 신고를 하셔야 안전하다는 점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혹시 오늘 영상이 당신에게 조금 벅차게 느껴지셨나요? 괜찮습니다. 세금이라는 건 늘 우리를 압도하고 두렵게 만드는 단어입니다. 하지만 기억해 주세요. 이 복잡한 규정들도 결국은 당신이 평생 모은 소중한 자산을 더 지키고 더 존중하기 위해 만들어진 제도입니다. 어느새 세금 고지서에 적힌 숫자 하나에도 가슴이 쿵 내려앉는 순간들이 있으셨을 겁니다. 나도 모르게 그냥 아무거나 내버리자고 체념하셨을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요, 당신은 이미 삶의 많은 것을 지혜롭게 버텨오신 분이십니다. 이 복잡한 숫자와 규정도 분명히 이해하고 관리하실 수 있습니다. 오늘 이야기 중에 하나라도 마음에 남았다면 그것만으로 충분합니다. 지금 이 순간부터 당신의 노후 재산은 더 안전해질 겁니다. 혹시 영상 속 내용이 필요하신 분이 떠오르신다면 함께 나누어 주세요. 그리고 댓글로 당신의 이야기도 들려주시면 저도 또 다른 이야기를 준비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이 채널이 더 많은 분들께 다가갈 수 있는 작은 힘이 됩니다. 작은 실천이 건강하고 든든한 노후를 지켜갑니다. 혹시 요즘 이렇게 복잡한 세금 이야기에 머리가 지끈거리고 계신가요? 집을 한두 채 가지고 있을 뿐인데 취득세, 종부세, 양도소득세까지 어느 순간 내가 세금의 늪에 빠져버린 건 아닌지 걱정이 되실 때가 많으실 겁니다. 그런데요, 올해부터 달라지는 규정 하나 때문에 같은 집이라도 세금이 수천만 원씩 차이 나는 경우가 생깁니다. 어쩌면 이 영상이 당신의 노후 재산을 지키는 중요한 시작점이 될지도 모릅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될 것 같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끝까지 보시면 지금 당신에게 필요한 핵심 정보가 분명히 보이실 겁니다. 먼저 많은 분들이 가장 혼란스러워하시는 취득세 이야기부터 시작해 보겠습니다. 요즘 다주택자 규제가 한층 더 복잡해졌습니다. 특히 등록 임대주택을 보유하고 계신 분들, 다른 집을 새로 취득할 때 조심하셔야 합니다. 등록 임대주택도 주택수에 포함되어 취득세 중과세율이 적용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예외도 있습니다. 만약 지방에 있는 공시가격 이억 원 이하의 다세대 주택이라면 주택수에서 제외될 수 있는 길이 열려 있습니다. 이 점을 모르고 계약서를 쓰면 수천만 원의 세금을 더 내야 할 수도 있으니 미리 정확히 확인해 두시는 게 중요합니다. 또 한 가지 자주 묻는 부분이 주거용 오피스텔입니다. 취득세만 놓고 보면 오피스텔은 주택이 아닌 부동산으로 분류됩니다. 그래서 다른 주택을 살 때처럼 취득세 중과세율이 아니라 일반 세율 사 퍼센트가 적용됩니다. 하지만 이 오피스텔이 재산세 과세 시에는 주택분으로 분류될 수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다음 주택을 살 때 주택수에 포함되어 취득세 중과 대상이 됩니다. 많은 분들이 이렇게 묻습니다. 같은 오피스텔인데 어떻게 세금이 다르게 나오나요? 결국 용도와 실제 사용 현황에 따라 과세 방식이 달라진다는 점을 기억해 두셔야 합니다. 또 하나, 재개발이나 재건축이 완료된 주택에 대해 혹시 여러 채를 동시에 취득하셨더라도 이 경우에는 원시 취득으로 보기 때문에 취득세 중과가 적용되지 않습니다. 이 점은 은근히 모르시는 분들이 많아 꼭 기억해 두시길 바랍니다. 다음은 종합부동산세, 흔히 종부세라 부르는 세금입니다. 종부세는 고가 주택을 여러 채 보유한 분들이 가장 크게 체감하는 세금 부담일 텐데요. 먼저 주거용 오피스텔은 재산세가 주택분으로 과세될 때만 종부세 합산 대상이 됩니다. 만약 사무실로 사용 중이라면 종부세 대상에서 빠질 수 있습니다. 이 차이를 모르고 무턱대고 보유했다가 뒤늦게 수백만 원의 세금을 부과받는 사례가 매년 발생합니다. 그리고 상속주택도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혹시 부모님으로부터 집을 물려받으셨나요? 이 경우 상속받은 주택은 상속일로부터 오 년 동안 일 세대 일 주택 판정에서 제외됩니다. 덕분에 공제 혜택과 세액 공제를 받을 수 있습니다. 단, 이 특례를 받으려면 종부세 합산 배제 특례 신청을 꼭 하셔야 합니다. 신청하지 않으면 그냥 다주택으로 간주되어 종부세가 크게 부과됩니다. 이건 정말 많은 분들이 실수하시는 부분입니다. 이제 많은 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시는 양도소득세 이야기를 해볼까요? 먼저 사실혼 배우자의 주택은 법적으로 한 세대 주택수에 포함되지 않습니다. 따라서 배우자가 주택을 가지고 있어도 본인의 일 세대 일 주택 비과세 요건에는 영향이 없다는 점 기억해 두시면 좋습니다. 또 하나 중요한 조건이 있습니다. 비과세를 위해선 일정 기간 거주 요건을 충족해야 하는데요. 이 요건은 국세청에서 발간한 주택과 세금 책자 부록에 가장 최신 정보로 정리되어 있습니다. 꼭 한번 확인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상속으로 주택을 취득한 경우 일반 주택을 먼저 팔 때 상속주택은 없는 것으로 보고 비과세 혜택을 인정합니다. 단, 상속주택이 여러 채라면 선순위에 해당하는 상속주택 한 채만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이 부분도 오해가 많은데요. 꼭 순위를 잘 따져보시길 바랍니다. 또 하나, 혼인 합가 특례가 올해부터 달라졌습니다. 이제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십일일 이후 양도분부터는 혼인 합가일로부터 십 년 이내에 주택을 양도하면 비과세 혜택을 적용받을 수 있습니다. 혼인 합가를 하신 분들은 매도 시점과 신고 시점을 꼼꼼히 따져보셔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비과세 요건을 충족했어도 만약 양도가액이 십이억 원을 초과하거나 특례를 적용받으신 경우에는 양도소득세 신고를 하시는 것이 안전합니다. 이렇게 신고를 해두면 나중에 불필요한 추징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 이 이야기는 제가 몇 해 전 상담했던 김영수 어르신의 사례입니다. 올해 일흔두 살이 되신 김 어르신은 평생을 공무원으로 성실히 살아오셨습니다. 퇴직 후에는 자식들 걱정 덜어주고자 퇴직금으로 작은 아파트 두 채를 마련해 임대 수익으로 노후를 보내고 계셨습니다. 그런데 지난해 재개발 완공으로 새 아파트를 추가로 취득하게 되면서 취득세가 예상보다 훨씬 많이 부과됐습니다. 처음에는 이건 무슨 잘못 계산한 거 아니냐며 구청 세무과에 항의도 해보셨습니다. 하지만 등록, 임대주택, 다른 주택 취득 시 주택수에 포함된다는 규정 때문에 기존에 보유하던 작은 임대주택이 취득세 중과 대상이 되는 걸 뒤늦게야 알게 되셨습니다. 그때 어르신은 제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냥 늙어서 그런 줄만 알았는데 어느새 이렇게 복잡하게 변해버린 줄 몰랐어요. 이 사례처럼 재개발로 인한 원시 취득과 기존 등록 임대주택의 중과 규정에 얽히면 처음부터 꼼꼼히 시뮬레이션하지 않으면 수천만 원의 세금을 더 내야 하는 상황이 생깁니다. 또 다른 사례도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은자 할머니는 남편과 사별하신 오래된 단독주택에 혼자 사셨습니다. 몇 년 전 자녀들이 모은 돈으로 근처에 있는 작은 오피스텔을 한 채 구입하셨는데 재산세를 내실 때는 주택이 아닌 업무용 오피스텔로 과세가 되더니 종합부동산세 부과 고지서에는 주택으로 합산되어 나왔습니다. 할머니는 고지서를 들고 오셔서 한참을 우시며 물으셨습니다. 같은 건물인데 왜 이렇게 다르게 보는 건가요? 결국 이 오피스텔은 실제 거주 용도로 일부 사용이 확인되어 종부세가 합산 과세된 것이었습니다. 이처럼 오피스텔은 취득세, 재산세, 종부세, 양도세에서 각기 다른 기준으로 주택 여부를 따지기 때문에 전문가의 상담 없이는 정확히 알기 어렵습니다. 혹시라도 나는 세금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이 계시면 부끄러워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오히려 지금부터라도 하나하나 차근차근 점검하시면 됩니다. 많은 분들이 이렇게 묻습니다. 오피스텔은 그냥 주택으로 치면 되는 거 아닌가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그렇게 단순히 구분할 수 없습니다. 취득세 계산할 때는 주택이 아니지만 재산세나 종부세, 양도세에서는 실제 용도와 과세 기준에 따라 주택으로 분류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매도 시기, 임대 여부, 거주 형태까지 모두 꼼꼼히 따져야 합니다. 또 어떤 분들은 이렇게 물으십니다. 상속받은 집은 무조건 주택수에 들어가나요? 간단히 말하자면 상속주택은 상속일로부터 오 년 동안은 주택수에서 제외됩니다. 그 기간 안에 일반 주택을 팔면 비과세 혜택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오 년이 지나면 주택수에 포함됩니다. 상생임대주택은 따로 임대사업자 등록 안 해도 되나요? 많은 분들이 헷갈려 하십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임대사업자 등록 없이 직전 임대차 계약이 일 년 육 개월 이상, 상생임대차 계약이 이 년 이상 유지되며 임대료 증액이 오 퍼센트 이내면